아, 부산에 일하기 전에 일본을 잠시 갔다 왔네 내가. 맞다, 일본. 일본을 갔다 왔어요. 맞아, 일본을 갔는데 어 일본을 갔, 갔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 일본 말도 모르고 하는데 일본을 가게 됐어요. 그 내 친구가 일본 가면은 스폰서도 만난다. 스폰서도 만나고 네 팔자 패진다면서 일본 남자들은 이렇게 나처럼 야리꾸리가 섹시한 남자를 좋아한다고, 약간 하프 같은 스타일 좋아한다고, 믹스된 얼굴처럼 이렇게 외국 양키 같이 생긴 사람 좋아한다면서. 그래서 내가 쏙 하고 혹 해가지고 갔잖아, 일본을. 나랑 내 친구랑 그 다음에 아까 그 레이디 사라랑 어 레이디 사라랑 그 다음에 다른 동생이랑 네 명이 갔어요. 음, 네 명이 갔는데 맞아, 지금은 안 좋지. 옛날 이야기니까 언니. 어 일본 갔는데 내 나만 밑에 수술 안 하고 저거들은 다 수술했어. 그런데 막 이제 테이블 가면은 막 여자 한국 여자들이 막 나 화장실 가면 막 씹는 거야. 쟤는 찡찡이 있다면서, 쟤는 어 뭐야 기타 나열을 하면서 내 없을 때 막 그래 씹는 거야. 나는 일, 일본말을 못하니까. 내 막 아니 내 좋다고 막 연방 나 좋다고 막 일본 사람들이 아우 기래 하면서 막 한 잔 먹자 먹자 이렇게 하다가 화장실만 갔다 오면 그 남자가 헉 동 돌리고 있는 거야. 왜냐면은 내가 막 찡찡이 있다면서 막 그래 말해버리면은 어 일 부는 일 부는 그냥 일반 바에 하고 이 부는 이제 트랜스젠더 바를 하고 일, 이 부로 뛰었잖아. 우리가 이제 일본에는 그렇게 뛰더라고. 어 그래서 일본 남자들은 눈치 보잖아. 내가 내가 좋아도 찡찡 달린 거 알면은 밑에 수술 안 한 거 딱 알면은 나랑 막 말 섞으면은 왠지 자기가 변태같이 보이고 이미지가. 어 맞아. 그래서 화장실만 갔다 오면은 나를 막 어 기래 기래 하다가 쳐다도 안 보는 거야. 화장실만 갔다 오면은. 왜 그렇지 왜 그렇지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나를 그 뒷담화를 우리 우리 트랜스젠더를 뒷담화를 까고 트레 뭐 애들 이쁘다 하면은 트랜스젠더 쟤는 뭐 뭐 성격이 더러우니 막 우리 뒷담화 우리 일본어를 못하니까 완전 신입이었으니까 얼마나 십조를 해가지고 한 그 한 날은 그 그 여자랑 그 최고 잘 나가는 여자랑 우리가 싸웠어. 그리고 우리 그 사장님이 우리 막 싸우는 꼬라지 보니까 일 안 한다면서 이 가게 문 때려 문 닫는다면서.
그래서 우리 가가지고 십 원도 못 벌고 보름 만에 쫓겨나왔잖아. 우리가 뭐 일본어를 알아야지 딴 가게를 일하러 가지. 아무것도 모르고. 그래서 돈 십 원도 안 벌고 빚만 지고 나왔어. 우리 뭐 본기 월급도 못 받지, 아무것도 못 받아가지고. 그래가지고 우리 짐 챙겨 왔는데 또 짐이 오버가 된 거야. 짐이 오버되면 또 돈을 얼마 내, 더 내야 되는 거야, 비행기에서. 나 원래 우린 좀 삼 개월 오래 있을 거라고 짐을 바리바리 싸가잖아. 짐을 바리바리 막 옷도 싸고 막 다 했는데 보름 만에 오니까 이거는 막 비행기표에다가 그 다음에 뭐야, 돈은 번 건 없지. 부분 마음을 안고 갔지. 난 스폰서 만날 거라고 이제 부분 마음을 안고 갔지. 근데 이것도 저것도 안 되고 타조는 안 갔어. 어, 그래가지고 보름 만에 우리 빚지고 왔어. 와가지고 어, 광주로 이제 일하러 가게 된 거야. 광주.